새봄을 맞이해서 저희 와이프한테 옷 하나 어떻게 한번 <laughs> 해볼까 하고 오늘 태평동에 있는 보니라는 여성 옷 전문점에 왔습니다. 자고로 남자가 쫓겨나지 않고 살려면 옷 선물을 좀 해야 된다고 해서 왔는데요. 여러분, 저 따라서 한번 옷 구경하시죠. 자, 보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는데 옷이 여러 컨셉의 옷이 쭉 이렇게 걸려 있고요. 중앙에는 보니라는 또 브랜드도 이렇게 있고, 벽에 보면 청바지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옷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제가 남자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이 집 사장님 한번 뵙고 요즘 유행하는 뭐 칼라라든지 옷 패턴이 어떤 것인지 잠깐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니, 여기 그 상호가 보니인데 보니라는 뜻이 뭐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?
네. 보니는 그냥 이제 서양 여자 이름이에요.
아, 그 뭐 특별한 뭐 그 상, 저, 어, 속어라든지 아니면 뜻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사람의 이름?
특별한, 네네. 네.
아, 그렇구나. 자, 사장님 여기서 이제 그 옷을 매장을 쭉 하고 계시는데 요즘에 그 유행하는 뭐 칼라, 그 색상은 뭐 어떤 걸 주로 손님들이 좋아하시나요?
네. 색상이요? 그래서 대전은 조금 아무래도 무난한 색상 많이 좋아하시고, 이번 이제 봄에는 좀 노란색이나 좀 비비드한 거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어, 그다음에 이제 아, <laughs> 괜찮아요.
어딜 쳐다봐야 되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네.
저기 그다음에 뭐 이제 디자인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심플하다, 모던하다, 아니면 좀 뭐 여유 있다 이런 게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네.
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 소비자들이 주로 이제 옷 뭐 유행 좀 품새라고 하죠. 좀 넓이 이런 건 뭐 어느 타이트한 걸 좋아하나요? 뭐 어떤 걸 좋아하나요?
좀 고객분들마다 좀 개인적으로 취향이 다 다르기는 한데 한때 이제 조금 벙벙하게 많이 나왔다 요새는 조금 그래도 슬림하게 입는 거를 조금 좋아하시는 추세.
아. 아니 근데 저는 이제 살이 <laughs> 좀 있어서 그런가 슬림한 걸 입으면 좀 그 살이 있는 사람한테는 좀 부담스럽긴 할 것 같은데 뭐 요즘에 옷은 뭐 그 사람 체형하고 다르게 그 사이즈대로 입어도 그 몸매 태가 나죠.
네. 네. 그쵸.
아, 그래서 사장님이 몸매가 <laughs> 좋으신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야.
아니 여기 아, <laughs> 아니 제가 어디서 뵙는, 예, 아, 그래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 왜 나만 따라다녀요? <laughs> 역시 우리 홍보대사는 역시.
예. 우리 그 사랑의 기적 나눔 운동본부의 우리 이제 백명자 지부장님 우연찮게, 우연인지 뭐 미리 뭐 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오늘 왔는데 오늘 어떤 일로 이 매장에 찾아오셨어요?
아, 내가 우리 스무고개 한 회원들 중에 아직도 못 가본 가족, 그러니까 매장이 너무 많아서 오늘 시간을 잠깐 내서 방문하게 됐어요. 태평도 오늘 싹 구경하고 가려고요.
아, 그러면 우리 저 지부장님 옷을 이렇게 구경하러 오신 거예요?
<laughs> 네. 응, 응.
아니면 뭐 누구 뭐 자녀분들 거 보시려고 오셨어요?
아니, 내 옷 보러 왔죠. 매일 입어도 옷이 없더라고, 매일.
아, 아, 여자들 근데 저 장롱을 열어보면 뭐 오만 가지 옷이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잔뜩한데 또 사, 예.
<laughs> 남자들이 모르는 거야. 그때그때마다 달라요, 옷이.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옷이 필요한 거야.
아, 그래서 제가 사랑을 못 받나 봐요.
남자들 옷 좀 알아야 돼.
제가 그래서, 아, 그러면 오늘 뭐 특별히 그 생각하는 디자인이나 색상 뭐 있으신가요?
<laughs> 정장 스타일로 좀 뭐 있을까 하고 왔는데 요새 간절기 때라 정장은 없고 뭐 이렇게 좀 편한 옷이 있는데 하여튼 이제 봤으니까 봐야죠.
예. 예. 아, 예. 하여튼 오늘 좋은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해요.
아, 사장님, 제가 그 쭉 둘러보는데 여기 또 쇼핑하시는 분을 우연치 않게, 우연인지 뭐 미리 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<laughs> 잠깐 뵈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아까 이제 사장님이 처음 인터뷰 하실 때 올해 이제 칼라 패턴은 예, 저기 노란색 쪽으로 이렇게 갈 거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요즘에 다들 경기가 어렵다고 그래요. 사장님이 보셨을 때 경기가 진짜 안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
경기는 항상 어렵다고는 하는데요. 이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다 또 열심히 해봐야죠.
자, 사장님 그러면 이제 2019년도가 이제 새롭게 이제 활짝 열렸는데 올해 그 사장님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목표나 뭐 다짐 같은 거 있나요?
네. 목표나 다짐이요. <clears throat> 올해는 좀 이렇게 제가 배울 것도 많이 배우러 다니고 작년에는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랬는데요. 올해는 조금 가게에 집중을 해가지고 사업적으로 조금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.
아, 예. 태평시장 입구에 있는 보니 여러분 오시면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. 사장님 손 드시고, 자, 제가 보니 하면 화이팅 외칩니다.
네.
보니 화이팅!
화이팅!